안녕하세요. 케이씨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케이씨티의 약자로는 Korean Coding Training Center의 약자로 한국을 대표하는 코딩 트레이닝 센터가 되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만들게 된 목적은 앱 제작에 관심 있는 중고등학생 또는 대학생, 뭐 디자이너분들을 위해서 제작할 예정이고요. 어, 이 영상의 목적은 이 영상을 보고 누구나 앱을 만들 수 있는 수준까지 올리는 것이 이 영상의 목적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이용한 앱 제작을 할 예정이고요. 음, 오늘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드로이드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설치해야 되는데요. 먼저 자바 제이디케이를 설치를 하고 다음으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를 접속을 하시고요. 그다음 자바를 검색하고 오라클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자바 에스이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자바 팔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라이센스 이용 동의를 하겠습니다. 네, 라이센스 이용 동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윈도우 육십사 버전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만약 맥 오에스를 쓰면 맥 오에스용을 다운로드 받아도 되고 저는 윈도우 육십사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그리고 구글 홈페이지로 이동한 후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검색해 줍니다. 그래서 맨 상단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 도구 다운로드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초록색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라이센스 동의를 해주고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파일 다운로드 끝나면 다운로드 폴더 안에 두 가지 파일이 생깁니다. 두 가지 파일을 실행시켜 파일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따로 파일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설치가 끝났습니다. 간단히 오케이를 눌러주시고 Next를 눌러주시고 Next 눌러주시고 Finish 눌러준 다음에 간단히 테마 설정만 하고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nfiguration에 세팅에 들어가서 테마를 검색한 후에 테마를 드라큘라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시간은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다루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커리큘럼대로 매주 화요일마다 안드로이드 코딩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이쪽 하단 보이시는 이메일이나 트위터로 연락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